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이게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수혜가 될 수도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더 좋아지는 것 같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이 원전 관련된 내용들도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정확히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될지 하나씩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크라이나 요 관련으로 어제 말씀드렸던 거 핵심만 단순하게 한 번 더 다뤄드리도록 하자면, 일단 우크라이나 굉장히 많은 인프라가 파괴가 되었단 말이에요. 근데 재건은 해야 될 거잖아요. 근데 미국 중심으로 이게 시작이 될 것이다 보니까 속도가 굉장히 많이 붙게 될 겁니다. 그랬을 때 가장 먼저 진행이 될 부분이 어떤 것일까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당연히 주택이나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겠지만은 여기에도 전기가 들어가고 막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송배전, 발전 이런 쪽으로 수혜를 굉장히 많이 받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관련 테마의 종목들을 바라보는 게 좋은데, 그럼 뭐 변압기 이쪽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쪽도 맞긴 하거든요. 근데 조금 더 파이가 큰 쪽이 어딘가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당연히 발전 쪽, 이걸 놓치면 안 된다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일단 송배전을 깔아놓더라도 전기를 생산해서 보내줘야지 이것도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지금 떠오르는 게 원전과 가스터빈. 근데 원전 우크라이나 수십조 지금 쓴다? 요건 힘들 수밖에 없어서 사실상 가스터빈 쪽으로 많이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가스터빈 전세계 점유율 세 군데 여기서 90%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어디냐? GE 버노바, 지멘스 에너지, 그리고 일본의 히타치. 근데 여기에 지금 주문 넣으면 3에서 4년 뒤에 얼굴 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좀 빠르게 주문을 넣고 싶은 곳은 이 이외의 곳들에 좀 러브콜을 날려야 되는데, 지금 당장 나오는 내용은 뭐다? 이 가스터빈 자체를 상용화한 기업이 전 세계에서 국가가 딱 5군데밖에 없어가지고 이미 생산 capa는 풀로 차 있기 때문에 뭐 이외에 좀 대체제를 찾더라도 이 방법이 없다. 근데 때마침 그때 두산이 어떻게 했다? 예, 드디어 상용화하고 해외 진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뭐다? 지금 네 군데 일거리는 쌓여있는 상황에서 좀 빠르게 받을 수 있는 데가 없을까 하다가 두산 쪽으로 눈을 돌릴 가능성이 높은 거고, 그러면 두산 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가스터빈 만들어줘서 납품하면 이 개당 수천억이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주문이 많이 몰려있다 보니까 가스터빈도 그 선박이랑 마찬가지로 시가입니다. 시가. 주문이 많이 몰리면 비싸져요. 근데 비싸잖아요. 예, 영업이익 꽤 많이 남겨두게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좀 비싼 상황에서 적정 가격으로 잘 이거를 쳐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점유를 어쨌든 어느 정도 확보하는 거잖아요. 미래 먹거리를 끌고 오는 데 있어서 이게 되게 좋은 환경이다. 사업하기 좋은 상황이 됐다. 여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스터빈은 유지보수에서도 매출이 엄청 나와요. 제가 알기로는 1억 정도가 판매해서 나왔다면 그럼 이제 추후에 한 5천만 원 정도가 유지보수로 또 이제 수익으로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거든요. 한 4에서 50% 정도. 일단 좀 싼 가격에 일단 배치를 하면 그 다음에 또 벌 수 있는 거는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미래 가치를 높이는데 큰 영향 간다. 예, 이게 어제 말씀드린 핵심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우크라이나 만약에 휴전이 되었을 때 가스터빈 이야기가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다시 한번 아, 얘가 이런 얘기를 했었지 짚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원전 쪽 어떤 내용이 나오고 있는지를 또 봐야 되는데 지금 SMR 활용에 대해서 이야기가 되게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소식이 많았잖아요. 근데 유럽에서도 얘기가 많아요. 러시아 때문에 에너지 가격에 학을 뗀 상황이기 때문에 저렴하고 안정적인 에너지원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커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대형 원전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은 사람이 많아갖고 SMR 쪽으로 조금 그나마 괜찮겠지 해가지고 관심이 이동되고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하나 둘씩 지금 혈이 뚫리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속도가 붙게 되면은 말도 안 되게 또 여기서 주문이 몰려 들어오게 될 수 있다 감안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원전 같은 경우에는 주기기를 만들 수 있는 요 기업들 자체가 글로벌적으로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랬을 때 두산 에너빌리티는 미국이나 이런 데에서 웨스팅하우스에서 이거 우리 부품 못 만드니까 설계는 직접 하고 나머지는 하청으로 내려줬었단 말이죠. 그럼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면 아예 파운더리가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생산 전용 공장까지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아, 날개를 달 일만 남은 상황이 오고 있구나. 대형 원전 말고도 요거 소형 원전으로도 기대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value가 높아지게 되다 보니까 삼성물산 같은 건설사도 미래 먹거리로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이쪽으로 구조 자체를 바꾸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알아야 될 건 뭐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원전 관련해서 주기기를 제작 납품할 수 있는 기업은 한국에서 지금까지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유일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변 뭐 발전소나 이런 거를 건설하는 건 건설사가 한다라고 하더라도 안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들, 터빈 같은 건 두산이 결국에 납품을 해줘야 되는 이런 구조 만들어진다는 걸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가스터빈 이외에도 이렇게 원전 쪽으로도 좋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하나 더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지금 수소 쪽으로도 달려가고 있거든요. 가스터빈에서 약간의 부품만 바꾸면 수소터빈으로 옮겨올 수 있고 방금 봤던 GE, 히타치, 지멘스에서 요게 미래다라고 하면서 투자를 하는데 두산도 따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이제는 이 수소가 이제 막 시작되는 이런 거기 때문에 같은 선상에 놓여 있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만약에 두산이 조금이라도 좋은 소식을 보여주게 된다면 이것도 또 하나의 큰 먹거리가 되어주게 될 것이다 생각을 하면서 따라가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풍력 쪽은 어떻다? 한국에서는 그나마 장사가 되겠지만 해외에서는 힘들다. 저가 경쟁이 엄청납니다. 특히나 GE, 지멘스. 풍력 때문에 수조 단위의 적자가요.
2020년이었나요? 이때부터 23년까지 계속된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적자가 막 조단위 나왔어요. 1년에. 다 합쳐서 적자가 조단위가 아니고요. 1년에 <laughs> 몇 조씩 적자를 내면서 좀 치열하게 경쟁해서 그것 때문에 지멘스가 넘어갈 뻔했다. 막 이런 내용까지 알고 있어서 솔직히 글로벌적으로 우리나라가 풍력으로 여기를 따라간다. 요거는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럼 풍력은 그냥 있구나 정도로만 이해를 하고 나머지 쪽으로 좀 집중해서 보는 게 현재 두산의 핵심이다 정도로 마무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엔 뉴스를 한번 쭉 길게 풀어봤네요. 그럼 이제 이걸 바탕으로 현재 위치에 대해서 수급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자면, 어제 좀 매도가 나왔는데 오늘 다시 컴백하고 있네요. 외국인 돌아오고 기관 돌아오면 현재 위치에서 바닥이 잡는 힘은 조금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널널하게 보는 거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러다가 볼린저 하단 이탈 안 하고 다시 한번 21선 돌파하면 하단 찍고 중앙선 돌파했을 때 상단까지 가는 이 모습이 되게 자주 나오기 때문에 또 한번 이거 시도해봐도 되겠구나 기대를 하면서 밀고 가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예시로 볼 수 있는 구간이 딱 여기네요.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건 뭐다? 돌파하고서 좀 더 가면 좋은데 바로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이때는 가지고 있는 물량을 큰 손이 던져내고 정리, 마무리 하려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폭락 나올 가능성도 있거든요. 조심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요런 패턴이 나오면은 많이 좀 조심해야 돼요. 근데 반대로 이게 안 나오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차근차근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이어갈 수 있으니까 아, 요거는 기대해봐도 되겠구나. 그냥 그대로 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본 걸 바탕으로 글로 쓰면서 영상 마무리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보다 이제 우크라 관련으로도 기대할 게 생기고 있고 원전 관련으로도 좋아지고 있다. 시간은 우리 편이다. 수급적인 부분은 조금 더 수급이 외국인 기관으로 많이 있어야지 좀 탄탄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상황에서 볼린저 하단 이탈 없이 21선 돌파하면 볼린저 상단, 근데 이 이상 돌파하면 한 번 더. 근데 돌파하더라도 바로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땐 조심해서 여기를 기준점으로 일단 두산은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분석을 끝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모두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그러면 저는 내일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